에코와 친구들. 아양이의 별이 사라진 밤.
와, 재밌다.
여기 여기.
아무나 잡아라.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아양이도 함께.
그럼 우리 집으로 출발.
자, 출발! 그날부터 친구들은 밤마다 밤하늘 연못을 지켰어요. 연못에 담긴 별이 사라지면 밤하늘의 별도 함께 사라지기 때문이에요.
나 밤하늘 연못에 꼭 가보고 싶어.
아양아, 그건 동화책에나 나오는 얘기야.
아니야, 밤하늘 연못은 진짜로 있어. 빛이 나는 신비한 나무 밑에 연못이 있다고 책에도 나와 있잖아.
알았어. 우리 동화책 그만 읽고 잘까?
자기 전에 보여줄 게 있어.
뭔데?
저기 내 별자리가 있어.
어?
오늘처럼 잠이 안 올 때는 내 별자리를 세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리 밤하늘 연못에 꼭 같이 가자. 응.
저 평화롭고 행복한 모습 얄미워 얄미워. 아까부터 저 별들이 마음에 안 들었어. 그렇지, 밤하늘 연못. 당장 가서 밤하늘 연못을 없애버려라. 저 보기 싫은 별들이 몽땅 사라지게 말이다.
밤하늘 연못 같은 게 진짜 있을까?
해가 뜨기 전에 빨리 찾아야 된다고. 어서 살펴봐.
저기 어디쯤 있겠지.
야, 저기 뭔가가 있어.
응?
가보자. 우와, 이것이 밤하늘 연못인가 봐.
정말 예쁘다.
이럴 때가 아니야. 어서 연못을 없애버리자고. 이걸로 연못을 막아버리면 하늘의 별이 싹 사라질 거라 이 말씀.
하나, 셋, 넷, 여섯, 불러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와, 랄랄라!
대성공이야. 마왕님이 아주 아주 기뻐하시겠어.
신난다!
에코야, 큰일 났어. 별들이 전부 떨어졌어. 이건 분명 밤하늘 연못에 문제가 생긴 거야.
그건 동화책에 나오는 얘기라고 했잖아. 그래, 일단 별들을 모두 모으고 나서 다시 생각해보자, 짜박.
응, 알았어.
아.
어? 으아!
네.
모두들 수고했어.
이상하다.
어?
아양이가 안 보이네.
설마 혼자서 밤하늘 연못으로 갔겠어, 짜봐? 잠깐만, 아양이라면 그럴 수도 있어. 아양이를 찾아보자.
밤하늘 연못아, 어딨니? 어? 저 나무는 책 속의 나무와 똑같아. <laughs> 거봐, 내가 있다고 했지. 어, 와! 아, 아야야야야, 아야. 어? 어? 누가 밤하늘 연못을 바위로 막은 거야?
아양아! 괜찮니?
얘들아, 별이 모두 사라졌어. 어떡하지? 별들아!
슬픔에 잠긴 친구를 위해 에코 에코 수리수리 요수리! 미움을 빼고 마음을 더하여 사랑을 나누고 행복을 곱하자! 야! 연못을 막은 바위 사라져라 수리수리! 말라버린 연못 별빛으로 가득 차라 요수리! 봉구야, 지금이야!
우와.
별들아, 제자리로 돌아가라!
밤하늘의 별도 내 별자리도 다시 볼 수 있게 됐어. 고마워, 친구들아.
분하다, 분해! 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빨리 불을 켜, 불을!
아, 예! 마왕님! 아, 근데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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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이 대마왕님을 친 녀석이!
아, 내가 왜 여기 있지?
당장 내려와!
별들이 깜빡깜빡. <laughs> 깜빡깜빡.
에, 나 거기 서지 못해! 어디 간 거야? 어디 간 거야? 이런 뽕냥 뽕냥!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